중학교 1학년 2학기 기말고사에 꼭 나오는 시험 문제 1분 만에 알려줄게. 점 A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하나, 둘, 두 개야. 왜냐하면 대각선이란 다각형에서 이웃하지 않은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인데 오각형의 꼭지점 5개 중에서 자기 자신점이랑 오른쪽 이웃점, 왼쪽 이웃점을 제외하면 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5 빼기 3을 계산한 2가 되는 거야. 점 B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도 마찬가지겠지? B와 2에다가 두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어. 마찬가지로 점 C에서도 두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고, 그럼 오각형의 총 대각선 개수는 한 꼭지점당 2개, 꼭지점이 5개 있으니까 2 곱하기 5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점 A에서 C로 그은 대각선, 그리고 점 C에서 A로 그은 대각선 두 개씩 중복되니까 마지막에 2로 나눠주면 돼. 그래서 n각형의 총 대각선 개수는 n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인 n-3에다가 n각형의 꼭지점의 개수 n을 곱하고 두 개씩 중복되니까 2로 나눠서 이렇게 되는 거야.